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전기뱀장어 기타 김예슬입니다.
아,
어, 다섯 곡 정도 했는데 잘 즐기고 계시죠? 아, 계속 칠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그 네 하고 하기 힘드니까 박수를 치신 것 같아요.
아, 아, 맞다. 아, 맞다. 네네네. 아, 네. 아, 맞아요. 네. 죄송합니다. 저의 불찰. 네. 알고 있는데도 어색해가지고 저도 한번 공연을 본 적이 있었거든요. 한, 한두 달 전에. 그래서 그 공연, 제가 봤던 공연 때는 이제 그 호응을 못하니까 관객분들이 그래서 공연장 쪽에서 이렇게 누르면 삑 하고 소리가 나는 인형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 인형이 되게 좋긴 좋아요. 이제 삑삑삑삑 이제 박수 치는 대신 네, 네 하고 짹짹짹 대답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저는 아무래도 이제 음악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음정으로 삐삐삐삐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무슨 노래가 나오든 이제 계속 같은 음을 삐삐삐삐 하고 있으니까 <laughs> 약간 조금 살짝 무서운 느낌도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멤버들이랑 얘기하다가 저희는 이번 공연에 이제 도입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잠깐 한번 얘기는 나눠봤죠.
네, 네.
그거를.
네, 그렇죠.
예.
얘기했었죠. 네, 그래서 음, 음.
근데 저는 상상을 해보니까 이게 곡 끝날 때 아니면 멘트 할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삑삑 이런 소리가 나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지, 거기도 지금 미세한 음정이 있었어요.
그러면 약간 야,
걔는 진짜 이제 삐, 삐, 삐 계속 뚜뚜뚜 약간 이런 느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되게 여러 개가 막
그러면은 야유를 받는 기분이 조금 들지 않을까요?
약간 그런 느낌 때문에.
<laughs> 예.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그러면 삑삑!
아.
날 놀리는 건가?
근데 저희 어쿠스틱 공연 아니었으면 한번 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건 좀 약간 그, 그 캠핑장에서 또 삐삐삐 거릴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랬어요.
네. 네. 혹시 그게 마음에 드셨으면 다음에 그 자기 공연 때, 네.
음. 네네. 아, 제가 공연할 때?
아예 네 공연할 때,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삐삐삐 한 박스 사다가 네, 양손에 하나씩 들고 이렇게 여러분들 할 수 있게.
네, 한번 해보고 후기를 알려주세요. 그게 근데 그 내 생각에는 그 이번 아니 공연을 위해 만들어진 거라기보다는 그 뭐, 뭐 펫토이 같은 거 아닐까요?
음. 원래 있는 거죠. 어.
그런 거?
맞아요, 맞아요.
네.
원래 있는 거. 그 닭 인형 있잖아요. 어. 그거랑 비슷했어요. 조그마한 모양이었어요.
<laughs>
어. 아무튼 네, 뭐 그리고 그랬고요.
네. 우리는 그러면은 획기적으로 닭을 다 같이
음. 어떻게? 아, 닭 그거를?
닭으로 <laughs> 멘트하면 오
아, 좋아요.
쓸데기 없는 원래 원래 모닥불 켜놓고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하고 이렇게 군고구마 먹고 그런 거 아닙니까?
아, 저 담소나는 거죠.
네.
네.
아무튼 저희의 그 캠프파이어 극한의 컨셉 공연 끝날 때까지 <laughs> 아, 잘 유지를 해보겠습니다. 어, 아무튼 저희가 이제 이월 달에 공연하고 올해는 이제 십이월 달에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월 달에 공연하고 어, 잠깐 쉬었다가 오겠습니다 얘기하고 이제 잠깐 쉬었는데, 어, 여러분들도 비슷하겠죠? 네. 쉬는 시간은 너무 빨리 지나가고, 네, 일해야 하는 시간은 이렇게 빨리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 어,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일을 안 하면, 어, 전기뱀장어 팬분들이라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이 조금 슬퍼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어, 좀 쉬고 다른 일도 좀 하고 그랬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 몰랐어요. 그래서 빨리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어, 이제 올해보다는 활동을 조금 더 하고, 그다음에 전기뱀장어가 이천구 년 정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정도에 결성됐었는데, 음, 좀 십 주년으로 뭘 좀 해야 되겠다 하고 이제 이천십구 년에 생각했다가 그냥 지나간 거죠. 그러면 이제 충전이 이천십 년에 발매됐으니까 그때 맞춰서 하자 그랬는데 이제 이천이십 년이 또 지나갔고, 그래서 이제 뭐 최신류의 <laughs> 발매도 지나갔고 이제 뭐 최고연에 발매된 지 이제 십 년 즈음 해서 네, 뭐 음.
네. 네. 근데 그 뭐 꼭 십이라는 숫자에 이렇게 뭐 십진법을 개발하셨어요? <laughs>
네, 그런 거 아닌데 뭐 많이들 하지 않나요? 십 주년? 안녕바다도 하고 그러길래 저는 이제 하고 좀 부러웠었죠.
예. 왜, 왜 하는지 아세요? 그, 그 팀들은?
왜, 왜, 왜?
십 년이 됐으니까. <laughs> 근데 우리는 지금 십이 년이 됐어.
그러니까 그쵸, 우리도 <laughs> 한국 사람들은 또 띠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네. 같은 띠.
오, 괜찮은 발견.
괜찮은 발견이에요?
아, 괜찮은 발견.
네, 알겠습니다. 자축, 자축인묘, 진사오미, 뭐 신묘수가.
이거 뭐라고 부르지? 지금 진사오미 똘기덩이.
<laughs> 아주 좀 억지지만, 네, 아무튼 내년에는 미뤄왔던 뭐 그런 이제 좀 기념하는 거 해가지고 초창기 노래들도 좀 많이 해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곡은 이제 주룩주룩 주르륵
음. 네.
들려드리겠습니다.